반갑습니다. 늘 가까운 이웃 서원유통 탑마트입니다. 친절하게 봉사하자. 정직하고 성실하자. 하면 된다. 노력하자라는 사훈과 함께 인간과 환경을 소중히 여기는 기업 경영으로 다 함께 잘 사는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30년 전 서원유통은 힘찬 출발을 하였습니다. 1981년 상공부로부터 슈퍼체인본부 인가를 받아 소규모 슈퍼마켓 3개점으로 출발했던 서원유통은 탑마트 직영점 75개, 탑패밀리 가맹점 1000여 개의 유통선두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2010년 창업 30년 만에 연간 매출 1조 원의 유통 전문회사로 성장한 서원유통은 2010년도 매출 1000대 기업 중 전국 300위권, 부산 지역 5위권의 기업으로 이제는 지역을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유통 전문 기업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지난 30년간 끊임없이 성장해온 서원유통은 공산품본부, 생식품본부, 운영본부, 재무본부, 지원본부, 가맹사업본부의 6개 본부에 16개 부서가 활동하고 있으며 싱싱한 신선식품과 품질 좋은 공산품을 보다 더 싼 값으로 제공하는 늘 가까운 이웃점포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서원가족 우리 모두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서원유통 성공신화 30년, 그 속에는 남다른 노력과 열정이 담겨 있습니다. 30년간 오직 슈퍼마켓 경영에만 매진해온 정도경영, 인재육성을 위한 과감한 투자, 그것이 곧 기업 성장과 직결된다는 인재육성. 창업 이래 고객과 협력업체, 직원과의 약속을 꼭 지켜온 신용과 신뢰, 영남지역 중소도시 선점 전략, 신선식품 최우선 전략, 수목돌풍이라는 판매 촉진 전략 등의 차별화된 경영 전략, 점포 현장 중심의 신속한 의사결정과 고객 중심의 점포 운영으로 다져진 현장 및 고객 중심 경영. 이러한 노력과 열정이 있었기에 서원유통은 슈퍼마켓 업계 정상에 우뚝 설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서원유통 탑마트 가족 2,500여 명의 끝없는 노력으로 2007년 매출 6,480억 원, 2008년 매출 7,400억 원, 2009년 매출 8,400억 원을 달성하였으며 2010년에는 비전 2010 매출 목표 1조 원을 창업 30년 만에 드디어 달성하였습니다.
서원유통 탑마트 최고의 경쟁력은 신선식품 차별화입니다. 산지 직구매, 위탁재배, 농장 운영 등을 통해 최고의 농산물을 공급하는 농산부문, 전국 주요 어시장에 싱싱한 수산물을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하는 수산부문, 위생적인 가공 공정과 철저한 품질 관리로 안전한 축산물을 공급하는 축산부문. 이러한 차별화 전략으로 가격, 맛, 품질에서 신선식품만큼은 서원유통 탑마트가 최고라고 고객들로부터 인정받고 있습니다. 불어라 수목돌풍. 2005년부터 서원유통 탑마트 전 점포에서 실시하고 있는 수목돌풍은 주말이 아닌 주중에 펼쳐지는 서원유통 탑마트만의 차별화된 판매 촉진 전략입니다. 최저 10%에서 최고 50%까지 할인 판매하는 판매 촉진 전략으로 고객들의 폭발적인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늘 가까운 이웃 서원유통 탑마트는 부산 지역 26개 점, 경남 지역 37개 점, 경북 지역 12개 점으로 총 75개 직영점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가맹사업본부에서는 다패밀리라는 가맹점포를 부산, 경남 전 지역, 경북 일부 지역의 개인 슈퍼마켓 1000여 개의 점포와 가맹계약을 맺고 상품 공급, 점포 운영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11,000평 부지에 연건평 4,400평 규모로 2002년 김해시 안동에 세워진 서원유통 김해물류센터는 부산 최대의 유통물류센터로 산지 직송의 신선함을 고객의 식탁까지 가져다드리는 서원유통의 물류 심장부입니다. 김해물류센터는 생산지와 제조 메이커로부터 직매입된 상품을 빠른 시간 내 집하, 검수 검품, 저장 보관하고 점포에서 발주하는 상품을 적기에 신선한 상태로 출고, 운송하는 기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맛있는 양질의 육류 공급을 위한 서원유통 축산물 가공센터는 1200평 부지에 연건평 1000평 규모로 2000년 완공되어 최신 설비인 숙성실, 급속 동결실, 냉장, 냉동고 및 양념육 가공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축산물 가공센터는 현대화된 가공설비와 엄격한 품질 및 위생관리로 점포에서 요구하는 양질의 육류를 공급하고 있으며 2007년에는 HACCP 인증업체로 지정되어 위생적이고 안전한 축산물을 콜드 시스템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서원유통은 직원 한 사람 한 사람을 진정한 가족으로 생각하며 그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원아파트 무상입주, 자녀 학자금 지원 등 다양한 복지 혜택을 제공하고 있으며 각종 사내 동호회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원유통은 가족처럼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속에서 내일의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서원유통 계열사인 서원동상은 어선 및 상선의 선식, 선용, 면세품을 공급하는 항만 서비스업, 식자재 공급 및 단체급식을 제공하는 캐터링 사업, 국공립병원, 관공서 등의 편의시설을 운영하는 위탁운영 사업을 활기차게 전개하고 있습니다. 서원유통 자회사형 표준사업장인 탑위드는 부산, 경남 지역 최초로 장애인 고용을 위해 설립된 사회복지기업으로 지역 내 장애인들을 위한 사랑의 일터, 자립의 일터, 꿈과 희망의 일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서원유통 관계사인 서원기업 운송은 직영점인 서원유통 탑마트와 가맹점 탑패밀리에서 취급하는 모든 상품을 보다 안전하고 신속하게 배송하고 있습니다. 서원유통의 관계법인인 학교법인 서원학원의 동아공업고등학교는 청소년의 꿈과 희망을 불어넣는 우리나라 공업교육의 요람으로서 21세기 지식기반 사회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30년 전 슈퍼마켓 3개점으로 출발했던 서원유통이 어느덧 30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지난 30년 동안 어렵고 힘든 시절도 적지 않았지만 연 매출 1조 원을 달성이란 성장과 함께 지역 경제의 발전에 기여한 점을 생각하면 큰 보람과 자부심을 느낍니다. 오늘이 있기까지 늘 가까운 이웃처럼 믿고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과 협력업체 여러분, 그리고 전 직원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저희 서원유통은 현재 위치에 만족하지 않고 항상 미래지향적인 사고로 변화와 도전을 추구하며 차별화된 서비스를 통해 고객의 신뢰를 받는 최고의 유통기업으로 거듭 성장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또 오셨습니다. 항상 오실 때마다 고객님의 밝고 활기찬 모습을 보면 저도 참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서원유통 탑마트.